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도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 한절 헬라어 성경 스물여덟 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 잘 읽고 잘 내 것으로 만들고 나아가 잘 선포하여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천천히 읽습니다. Αὐτὸς δὲ ὁ Ἰωάννης εἶχεν τὸ ἔνδυμα αὐτοῦ ἀπὸ τριχῶν καμήλου καὶ ζώνην δερματίνην περιττὴν ὀσφύων αὐτοῦ. Ἡ δὲ τροφὴ ἐν αὐτοῦ ἀκρίδες καὶ μέλι ἀγρίον. 천천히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αὐτός는, αὐτός는 인칭 대명사죠. 그라는 말이죠. 근데 누구를 가리킵니까? ὁ Ἰωάννης, 요한을 가리키죠. 세례 요한을 가리키죠. 그래서, 그래서 이것은 αὐτός의 강조용법입니다. 이 사람 요한은 그 말입니다. 이 사람 요한은 삼 인칭 주격 남성 단수, 삼 인칭 남성 단수 주격. 이 사람 요한은 εἶχεν 하면 ἔχω, 가지다, ἔχω의, ἔχω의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갖고 있었습니다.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갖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ἔνδυμα 하면, ἔνδυμα 하면 옷을 가리킵니다. 옷을 중성 단수 목적격이죠. 중성 단수 목적격. 그의 옷을, 그의 옷을 갖고 있었습니다. 뭐로부터? ἀπό, ἀπό 플러스 이격이죠. ἀπό 플러스 이격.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 뭐로부터? τριχῶν καμήλου 하면 τριχῶν은, τριχῶν은 τρίξ라는, τρίξ라는 hair죠. 헤어, 털이죠, 털. τρίξ의 복수, 여성 복수 소유격이죠. 여성 복수 소유격 τριχῶν. καμήλου 하면 camel, 영어로 낙타죠. 낙타, camel.
καμέλου 하면 낙타의 털들로부터 그 말이죠. τριχῶν καμέλου 하면 낙타의 털들로부터. κάμελος, κάμελος의 남성 단수 소유격이죠. κάμελος, καμέλου, καμέλῳ, καμέλων 이렇게 변화하죠. 낙타의 털들로부터 나온, 나온 그의 옷을 갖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여기까지 한 번 더 합니다. 이 사람 요한은, 이 사람 요한은 갖고 있었다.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그의 옷을 갖고 있었는데 어떤 옷입니까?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어떻게 만들어진 것입니까? 낙타의 털들로부터, 낙타의 털로 만든 그런 옷을 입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καὶ ζώνην 하면 ζώνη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것은 벨트를 말합니다. 허리띠. 여성 단수 목적격 허리띠를 갖고 있었습니다. ζώνη, ζώνης, ζώνη, ζώνην 이렇게 변화하죠. 허리띠를 갖고 있었는데요. 어떤 허리띠? δερματίνην 하면 가죽으로 된, δερματίνην 가죽으로 된 여성 단수 목적격이죠. 형용사 여성 단수 목적격이죠. δερματίνη, δερματίνης, δερματίναι, δερματίνην. 그래서 가죽 허리띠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디에? 둘레에. 어디 둘레에? 그의 허리 둘레에. ὀσφύν 하면, ὀσφύν 하면 허리죠. 여성 단수 목적격. ὀσφύς의 여성 단수 목적격. 그의 허리에 가죽띠를, 가죽 벨트를 갖고 있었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그리고 가죽 허리띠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디에? 그의 허리, 허리 둘레에, 허리 둘레에 가죽 허리띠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네, ἡ τροφὴ 하면 음식은 이 말입니다. τροφή, 음식. 음식은 ἐ는, ἐ는 εἰμι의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뭐뭐였습니다. 그 말이죠. 음식은, 그의 음식은, 그의 음식은 뭐였을까요? ἀκρίδες 하면, ἀκρίδες는 메뚜기입니다. ἀκρίσ의, ἀκρίσ의 복수죠. 여성 복수주격 ἀκρίδες 하면 메뚜기. 그의 음식은 메뚜기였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μέλι 하면 꿀입니다. 꿀. ἄγριον 하면 들이라는 말입니다. 들. 그래서 μέλι ἄγριον 하면 들꿀 그 말입니다. 들꿀, 들꿀.
ἀγρός의, ἀγρίον은 ἀγρός의, ἀγρός의 중성 단수 주격, 중성 단수 주격, 형용사죠. 들의 멜리, 꿀이었습니다. 멜리가 중성 명사죠. 멜리가. 그리고 그의 음식은, 그의 음식은 뭐였습니다. 미완료 능동태 직설법 삼 인칭 단수 에미의 에미 에스엔 이렇게 변하죠. 메뚜기, 메뚜기들과 그리고 들의 꿀이었습니다. 그 말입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사 절 αὐτός, 이 사람 요한은 갖고 있었습니다. 무엇을? 그의 옷을. 어디로부터 나온 옷입니까? 무엇으로부터 나온 옷입니까? 낙타의 털들로부터 나온 옷을 갖고 있었습니다. 낙타의 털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말이죠. 그리고 그리고 가죽 벨트를 가죽 벨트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디에? 그의 그의 허리에, 그의 허리 둘레에, 그의 허리 둘레에. περὶ 플러스 사격이죠. 뭐뭐 둘레에, περὶ 플러스 사격, 뭐뭐 둘레에, 그의 허리 둘레에, 그의 허리 둘레에 가죽 벨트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의 음식은 그의 음식은 메뚜기들과 메뚜기들과 들의 꿀이었습니다. 들의 꿀이었습니다. 세례요한의 옷이 옷이 낙타 털옷이었고 낙타 털옷이었고 그의 허리에는 가죽 벨트가 있었고 그리고 그의 음식은 음식은 메뚜기들과 들의 꿀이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 그 중동 지방에서 덥게 왜 낙타 털옷을 입고 있느냐, 또 어떤 사람은 왜 허리에 가죽 허리띠를 띠고 있느냐, 또 어떤 사람은 왜 메뚜기와 들꿀을 먹었느냐, 건강식인가, 그렇게 어, 말하는 사람도 있죠. 세례요한이 낙타 털옷과 그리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있는 것은, 띠고 있는 것은 그가 엘리야의 어떤 모습을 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왜 그가 엘리야의 모습을 하기를 원했을까요? 바로 유대인들이 엘리야 다음에 엘리야의 옴, 엘리야 다음에 메시아가 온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세례요한은 엘리야의 모습을 하면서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준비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했던 것이죠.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저희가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나이다. 왕이 가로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메시아가 등장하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등장하고 그리고 엘리야가 먼저 등장하는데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고 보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에 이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가라사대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임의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도 엘리야가 먼저 와야 그 다음에 메시아가 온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셨죠. 그래서 그 엘리야가 누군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 스스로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바로 엘리야 다음에 오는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는 것을 엘리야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메시아의 오시기 앞서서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엘리야는 바로 누구인가? 세례 요한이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음식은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다. 메뚜기와 들꿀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가 광야에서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식은 광야에 뛰어다니는 메뚜기와 그리고 들의, 들의 꿀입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광야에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의 그 사역을 기다리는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시고 예수의 그 길을 준비하도록 세례 요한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오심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세례 요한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잘 준비시켜서 예수님 오실 때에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고 그들로 구원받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례요한처럼 회개를 선포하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요한의 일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일이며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사역이고 사명이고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을 증언하시기 바랍니다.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이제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서 회개의 복음을 선포하여서 그들로 한 영혼이라도 주 앞에 돌아와서 구원을 얻도록 남은 인생 최대한 노력을 다하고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힘쓰고 노력하는 모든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 주의 말씀을 증언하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용기를 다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